안녕하세요 여러분. 방학 끝난 거 실감 나시나요? 이제 교복 입고 아침에 일어나서 아, 또 학교야 자동으로 나오죠. 그런데요, 지금 개학 이 주차가 진짜 진짜 중요한 거 알고 계셨나요? 잘 모르거나 놓치면 이 학기 절반은 이미 game over, 아니 공부 오버예요. 오늘은 개학 이 주차부터 꼭 실천해야 하는 공부법과 습관 다섯 가지, 웃기고 실용적이고 때로는 잔소리 같지만 달콤한 조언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공부 루틴 다시 설정하세요. 방학 동안 뒤죽박죽된 생활 습관 인정하시죠? 인정 못한다고요? 오호, 이 사람 보소. 어떤 친구는 집에 오자마자 침대 재회식을 하더라고요. 침대야 잘 있어서 오늘 내 품에 안길래 잘 부탁해. 하지만 이제 그만하세요. 침대는 밤 열한 시 이후에만 이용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올바른 루틴 예를 들어볼까요? 학교 하교하고 나서 한 시간 안에 책상 앉아 복습하기, 자기 삼십 분 전 오늘 배운 내용 반복 학습하기. 이렇게 반복하면 루틴이 잡힐 거예요. 그럼 공부하는 나 모두가 자동으로 켜집니다. 진짜예요. 그럼 생각하지 않아도 몸이 붕 공부 모드로 움직이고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수업 필기 습관 재점검하기. 적는다고 다 필기가 아닙니다. 기호, 색깔, 구조와 이 세 가지가 기억력의 부스터예요. 과목별로 효과적으로 메모하고 필기하려면 과목 특성에 맞춘 방법이 필요합니다. 먼저 국어, 사회, 역사처럼 이해 중심 과목은 모든 문장을 받아 적기보다는 핵심 단어와 개념, 사례만을 간결하게 기록하고 인물, 사건, 원인과 결과 순으로 화살표나 번호를 활용해 구조하여 도식적으로 정리합니다. 주요 내용은 검정, 중요한 용어는 빨강, 예시는 파란색으로 색을 구분해서 정리하면 아주 좋습니다. 수학, 과학과 같이 개념과 문제풀이가 중요한 과목은 선생님이 풀어주는 풀이 과정을 단계별로 빠짐없이 기록하고 실수하기 쉬운 부분에는 별표를 표시합니다. 중요한 공식과 법칙은 노트 한쪽에 박스로 묶어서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하도록 합니다. 영어 과목은 단어를 적을 때 바로 옆에 뜻과 함께 간단한 예문을 덧붙이고 중요한 문장은 주어 S, 동사 V, 목적어 O에 밑줄을 긋고 해석 순서를 표시합니다. 모든 과목에서 공통적으로 복습 시 추가 설명이나 예시를 덧붙일 수 있도록 여백을 남기고 수업 중 이해하지 못한 부분은 물음표를 표시해 선생님께 질문하거나 집으로 귀가해서 자습서나 인터넷 강의로 궁금증을 해소하세요. 그런데 이 중요한 수업 시간에 어떤 친구는 칠판 안 보고 맨날 그림만 그려요. 수학 시간에도 미술, 역사 시간에도 미술, 종교시가 미술 시간이에요. 여러분, 모든 수업 시간이 미술 시간이라면 안 되겠죠. 그렇죠.
시험 출제자인 선생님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메모하고 필기하도록 하세요. 아셨죠? 세 번째, 이 학기 성적 목표 다시 설정하세요. 일 주 지났으니 분위기가 좀 잡혔죠. 이제 성적 목표 다시 세울 타이밍이에요. 수학 구십 점 이상, 영어 매일 단어 오십 개, 전과목 내신 평균 플러스 오 점. 목표는 구체적으로 적어두고 항상 보이는 곳에 붙여주세요. 저는 선의의 경쟁자인 용수를 이기고 싶어서 용수 대가리만 보인다 라고 책상 앞에 크게 써놨다가 엄마가 네 엄마도 좀 보이면 좋겠다 하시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방문 안 닫고 엄마랑 대화하는 시간이 세 배 늘었습니다. 네 번째, 시험 날짜 확인하세요. 이번 주가 지나면 중간고사 아마 삼십 일 정도 남았을 거예요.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시험 범위 안 나왔다고 기다리면 이미 늦는 거예요. 구체적인 시험 계획표를 잡기 전에 어떻게 시험을 준비할 것인지 대략적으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디 삼십 개념 복습, 디 십사 문제풀이에 집중, 디 칠 실전 모의고사. 시험 일주일 전에 슬슬 시작해야지 하며 스터디 카페 가는 친구, 공부하러 가는 게 아니라 망하러 가는 거예요. 다섯 번째, 친구 따라 습관 망하지 않기. 이 시기는 친구가 제일 무섭습니다. 야, 학원 빼고 게임 한 판 하자. 나 공부 안 할 거야. 너도 하지 마라. 절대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공부는 실전이에요. 남 따라가면 내 궤도는 다 깨집니다. 친구가 놀자고 하면 이렇게 말하세요. 나 지금 개학 이 주차 루틴 세팅 중이야. 이게 내 미래야. 그럼 구십구 퍼센트 아무 말 못합니다. 속으로 미쳤다 할 수 있지만 사실은 부러워서 그러는 거예요. 개학 이 주차 지금 루틴과 습관만 잘 잡아도 이 학기 내신 경쟁 절반은 이긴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중 하나라도 당장 실천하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다음 영상은 더 많은 꿀팁을 장착한 폭탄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